비비큐?
어.
오. 허팝이 잠시 노트북을 하고 오는 사이에 내 친구가 다 만들었어요. 와, 진짜 예뻐요, 여러분들. 와, 이, 와, 이 포인트 이게 메추리알이 아니고 치즈예요, 치즈. 오, 이 치즈에 소금이랑 올리브유를 같이 섞어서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해요. 진짜 맛있어요. 자, 그럼 이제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게 케밥이라고 해요.
어.
오. 어, 한국에서도 언제지? 중학교 때 이후로 테니스를 한 번도 안 쳐봤는데, 네, 호주 와서 오늘은 테니스를 치기로 했어요.
오, yes. Yes. 떴다. 오, 샷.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네, 지금 허팝이 자다가 일어났는데 갑자기 친구가 자동차 렌트했다면서 와가지고, 네, 나오라 해서 지금 <laughs> 세수도 안 하고 지금 출발했어요. 어디 간댔지?
아, 모리셋 캥거루 보러.
모르겠어요. 지금 캥거루 보러 가는데요. 아마 오늘 영상은 캥거루 잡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저녁에 허팝 택배 약속이 되어 있어서 근데 오늘은 집, 어, 호텔에서 쉬면서 있으려고 했는데 안 될 놈들이야. 이렇게 호주에 오면은 네, 원주민들이 춤을 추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다 왔는데요. 한국에서 저번 주에 호주에 살고 있는 친구 집에 미리 박스를 두 개 보냈어요. 근데 친구 집에 도착을 안 한 거예요, 아직. 그래서 네, 일단 박스 빼고 나머지 허팝 선물을 다 주는 거고요. 그리고 좀 이따가 아마 다음 주에 허팝 상자 안에는 네, 한국 음식이랑, 한국 음식이 아니고 한국 과자, 그리고 한국과 관련된 좋은 것들. 아, 나중에 캐나다, 미국 갈 때는 네, 어떻게든 박스를 미리 다 보내놓던지 아니면 제가 직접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네, 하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어, can you speak Korean? No. 아, sorry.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네, 한국인입니다.
한국인이세요?
네, 반갑습니다. 항상 즐겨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시드니에서 만났는데요.
For the gift, I'm, I'm really thank you for that. Please keep making a nice video. Thank you.
네. 그리고 허팝 상자 문 준 거는 네, 다음 주에 네, 배송이 되어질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Um, I'm working as a chef de partie there, and it's been there for the eight months now.
네. 허팝이 어, 집에서 맛있는 거 먹고 지금 네, 어, 마지막으로 친구들이랑 어, 맥주 한 잔 더 하러 왔어요. 내일 아침 일찍 허팝은 어, 호주를 떠나서 싱가포르에 허팝 택배 하러 갈 겁니다. 네.
Christine Ray has stolen.
Yeah.
What did she do?
Uh-huh.
I don't know. She did see.
<laughs>
She
Go.
No, no, this is, this is the way I see this. Christine Ray clearly, Christine Ray
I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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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well, she wouldn't be broadcast.
Hey, it's very easy. Here. Wait. Oh! <laughs> Oh my. Oh. 오. 여기 놀이기구가 있고 놀이기구 뒤에 싱가포르를 상징하는 호텔이 있어요. 네. 허팝이 사실 저 호텔을 예약하려고 했는데, 맞죠? 혼자 잘 건데, 맞죠? <laughs> 혼자 싱가포르 와가지고 허팝 택배하고 가는데 저렇게 좋은 호텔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음에 네, 동반자가 생기면 같이 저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가 싱가포르 시티예요. 전부 호텔이에요. 호텔.